안녕하세요. 포트로얄 글로비스입니다. 오늘은 윈도우 텐, 윈도우 십일 오에스에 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윈도우 텐의 지원 종료 발표 이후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부로 윈도우 텐 판매를 종료한다고 공지사항이 올라왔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픈마켓에서 윈도우 텐을 구매하는 일이 생기기도 했는데요. 윈도우 텐의 재고가 점점 줄어들어 구하기 힘들어지는 상황입니다. 관련 소식에 맞춰 준비한 내용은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오에스인 윈도우 텐과 최신형 오에스인 윈도우 십일의 특징, 현재 ASUS 미니피씨 중 윈도우 텐과 십일이 탑재되어 있는 피씨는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윈도우 텐 오에스의 장점을 설명드리면 최소 램 조건이 사 기가바이트인 윈도우 십일보다 낮은 권장 사양, 그리고 익숙한 인터페이스와 윈도우 십일 대비 안정적인 소프트웨어 호환성입니다. 윈도우 텐은 이천십오 년에 출시한 오에스다 보니까 요구하는 최소 사양이 윈도우 십일보다 낮아 저사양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최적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천십오 년부터 최근까지 오랫동안 사용해온 익숙한 인터페이스는 낯선 인터페이스인 윈도우 십일을 선택할 이유를 못 찾게 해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실제 가운데에 시작 버튼이 배치된 것만으로도 적응하기가 쉽지 않아 이탈하시는 유저들이 많아지기도 했죠. 그리고 일부 소프트웨어나 프린터 같은 하드웨어에서 윈도우 십일은 이런저런 버그나 충돌 문제가 보고되곤 해서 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 많이들 업그레이드 하지 않는 이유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최신형 오에스인 윈도우 십일은 장점이 없는 걸까요? 윈도우 십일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윈도우 텐에는 없는 추가 기능과 차세대 인텔 프로세서 최적화, 윈도우 십일만의 새로운 앱 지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이를 인지한 듯 윈도우 십일은 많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중 데스크탑 기능은 윈도우 텐에서도 추가가 되었었지만 윈도우 십일은 더 편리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빠르게 창을 분할해주는 스냅 레이아웃 기능 등 같은 기능이라도 윈도우 텐과 십일 간의 편의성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차세대 인텔 씨피유와의 최적화도 윈도우 십일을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인텔은 십이 세대 프로세서부터 윈도우 십일 사용을 권장하고 있죠. 특히 인텔에서 밀어주는 전력 효율 위주의 코어인 이 코어라는 걸 켰을 때 윈도우 텐에서 성능 손실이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시계 앱이나 안드로이드 앱 지원은 윈도우 십일 사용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ASUS 미니피씨 중 윈도우 텐이 탑재된 피씨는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손에 들고 있는 피엔 사십 구공오 제트브이라는 이 제품이 현재 국내에서 유일하게 윈도우 텐 프로를 지원하는 ASUS 미니 피씨입니다. 보고 계시는 제품은 디에스피 버전 윈도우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씨오이엠이라고도 불리는 디에스피 버전은 완제품 피씨에서만 볼 수 있는 윈도우 버전으로 해당 기기 안에 윈도우가 저장되어 있는 방식을 뜻합니다. 단점은 오에스가 기기 안에 이엠엠씨라고 하는 저장장치에 귀속되어 있다 보니 전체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큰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ASUS 미니 PC 중 가장 보편적인 제품군인 피엔 사십 시리즈는 후속 모델인 피엔 사십일이 출시하면서 단종 절차를 밟아 나가고 있지만 윈도우 텐 프로 지원 피씨의 강력한 수요 덕에 아직까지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 미니 PC 중 하나입니다. 피엔 사십 제품도 남은 재고를 모두 소진하면 추가 생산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 소진되기 전에 빠른 결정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최신 오에스인 윈도우 십일이 탑재된 피씨는 무엇이 있을까요? 에이수스의 미니 PC 피엔 사십일 비씨 삼일육 에이브이와 피엔 육십삼 에스 오공일사 에이디라는 제품군이 있습니다. 피엔 사십일은 유튜브 영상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던 현재 에이수스에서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보편적 라인업의 제품군인데요. 그중 윈도우 십일 프로를 지원을 위하여 브이지에이를 탑재한 비씨 삼일육이라는 제품명으로 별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미니 피씨는 에이수스의 피엔 육십삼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씨피유를 지원하며 디디알 포 메모리 장착이 가능한 고성능 미니 PC 라인업입니다. 피엔 육십삼 모델 중 윈도우 십일 홈 버전이 탑재된 모델을 사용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엠엠씨 이오육 기가바이트 저장 장치가 탑재되어 있는 에스 오공일사 에이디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윈도우 텐 판매 중단 소식과 함께 윈도우 텐과 십일의 장점, 그리고 현재 ASUS 미니 PC 중 윈도우 오에스가 설치되어 있는 제품군을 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가지의 오에스 장점을 잘 파악하셔서 본인에게 필요한 오에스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